안녕하세요. 도손쌤입니다. 먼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구지가와 해가 복습부터 하고 갈까요? 자, 일 번 보겠습니다. 구지가와 해가 모두 주술적 노래였었죠? 우리 주술적이라는 거는 어디에다가 기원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번 집단요, 그 다음 노동요, 무가. 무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술적인 노래를 무가라고 부르죠. 그 다음 삼 번입니다. 부름, 명령, 불복, 위협. 요렇게 네 개의 구조로 구지가와 해가 모두 반복이 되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사 번 화자가 원하는 것이 조금 달랐죠? 구지가는 머리를 내어놓아라 라고 원했고 해가는 수로 부인을 내어놓아라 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화자가 원하는 것이 조금 다릅니다. 네, 정읍사 보도록 할게요. 우리 정읍사라 그러면 정읍이 뭔지 이제 궁금하잖아요. 정읍은요, 이제 지명이고요. 정읍에서 어느 행상인의 아내가 부른 노래라고 전해집니다. 어, 이 정읍사는요, 사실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백제 노래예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한글로 써 있잖아요. 이상하죠? 왜 그러냐면 정읍사가 백제 가요인데도 불구하고 고려시대, 고려가요까지 전해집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고전시가 썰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고려가요는 조선시대 궁중에 와서 불리고 기록되었다고요. 그래서 노래로 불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는 요런 한자들 있잖아요. 얘네들이 뭐냐면요, 이렇게 연주해라 라는 악조를 말해주는 거라서요. 얘네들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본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달아 높이 곰 도다샤 라고 돼 있습니다. 달하라고 달을 부르고 있습니다. 달아 높이 곰 도다샤. 원래는 현대국어가 옆에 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그냥 이렇게 원문 그대로 해석하는 연습을 하셔야 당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할게요. 달아 높이 곰 도드샤, 높이 돋으시어 라는 뜻입니다. 높이 돋으셔서, 그러니까 달님 저 하늘에 높이 돋으셔서 어기야 머리곰 비치오시라. 여기서 선생님이 얘네들을 체크를 좀 할게요. 어기야, 어기야 어강도리, 아으다롱디리 또 있어요. 어기야, 어기야 어강도리, 그 다음 어기야, 어기야 어강도리, 아으다롱디리. 얘네들은 뭐라고 부르냐면요, 우리 해석을 하지 않고요, 흥을 돋구기 위한 후렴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네들은 뭐라고 부르냐면 여음구, 흥을 돋군다 해서 조흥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요, 의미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머리곰 비치오시랴. 다시 두 번째 줄로 갈게요. 멀리 비춰주세요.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달의 역할이 또 나오죠? 달의 역할이 뭘까요? 그렇죠. 기원의 대상이 되는 거죠. 달. 그 다음 전저제 너러신고요. 자, 선생님이 고전시가 원어민이에요. <laughs> 그래서 고전에 그 옛날에 왔다고 생각을 하시고, 네, 볼게요. 전저제. 이 전이라는 한자에 대해서는 사실은 말이 많아요. 그래서 뭐 전주의 전이다, 온 할 때의 전이다, 뭐 이런 말들이 많은데, 중요한 것은 이 저제가요, 시장이라고 보는 게 중요합니다. 시장이에요, 시장. 여다라는 거는 살다라는 건데요. 거기 있다는 거예요. 시장에 계신가요? 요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누가 시장에 가 있네요. 그죠? 그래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증대 볼게요. 증대. 요거는요, 오늘날로 치면요, 진곳, 지른 곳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진곳. 우리 진흙할 때 진곳이요. 자, 그 진곳을 드대올세라, 밟으실세라 라는 뜻입니다. 밟으실까? 원래 리을세라를요, 두렵습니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두렵습니다. 그러니까 진곳을 밟으실까 두렵습니다. 시장에 가 계시니까요. 혹시 이 진곳이라는 거는 우리가 그냥 그대로 직역하면 정말 지른, 진흙바닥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도 있지만, 아내 입장에서요, 밖에 나가서 지른 곳을 막 밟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각종 위험이라고 우리가 위험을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또 걱정되는 게 바람이죠. 그런 것들을 의미한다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평소에는 그냥 진흙바닥이라고 알고 계셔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문제에서 나올 때는 다 그거에 대해서 설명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아내 입장에서 시장에 가 계신 누군가를 걱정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죠. 어느이다, 놓고시라. 요거는요, 해석이 정말 다양해요. 그래서 조금 옆으로 빼서 잠깐 볼게요. 뭐 해석을 하기 나름이기는 한데요. 어느이다 놓고시라를 어느 곳이든 놓으세요 해서 약간 짐을 놓으세요 라는 의미라고 보기도 하고요. 어디다 누구와 놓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누구하고 있느냐, 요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또 어느 것이든 다 놓고 빨리 오세요. 요렇게 해석하는 견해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기다리는 그 화자의 마음이 느껴지시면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거를 세 개 중에 뭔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는 없습니다. 한번 흐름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내 간온데 점글할세라 있죠. 자, 요것도 조금 해석이 여러 가지인데요. 일단은 이 내를요, 해석을 그냥 나라고 하는 경우가 있고요. 남편이라고 보는 경우도 있어요. 부부니까 나라고 해석을 했을 때 내가 가는데 내가 가는데 점글할세라가 무슨 뜻이냐면 아까 리을세라를 두렵습니다로 해석한다 그랬잖아요. 저물까 두렵습니다거든요. 그러면 일단 나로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가는 데가 저물까 두렵습니다. 왜? 가신 분이 남편이 잘못되면 안 되니까 그러면 내가 저물어 버리니까 라고 봐도 되고요. 그다음에 남편이 가는 데가 저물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걱정돼서 누구한테 비는 거죠? 바로 달님한테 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오늘 배운 정읍사는요, 화자인 어느 행상인의 아내가 시장에 간 남편을 걱정하고 무사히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을 달님에게 기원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